사냥하기 아주 좋은 날이군.
얘는 무조건.
나이스 연계.
어 맛있어. 어 맛있어.
아, 나이스 쳐.
남
다 전멸시켜 이거.
죽여, 죽여, 죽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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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이거지.
나이스.
아 맛있다.
야무지다 야무지다. 빨리 오려고 했는데 오늘도 늦었네. 내일은 진짜 빨리 옴. 오늘은 편집하다가 늦었음. 딱 여기까지는 좀 마무리하고 끄고 싶어가지고 그런 거 좀 욕심을 계속 내다 보니까 생각보다 늦었네요. 죄송합니다. 편집하다 늦은 건 이해해줘라. 어? <laughs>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네 왜 한 명 없어 보이냐? 하나던데? 여기도 있네.
도망쳐. 가벼운 상자.
갈렸는데?
도망쳐. 잡아주지. 도망쳐.
잡았고.
잡아주지.
이거 못 잡나? 야, 근데 피가 너무 없다 우리 이거. 와, 두 팀이라고?
도망쳐.
유키 좀 깊은데?
도망쳐.
그냥 빠지는 게 맞을 듯? 빠져서 살려줍시다.
별로 관심은 없다.
일 킬 빨았나?
않아.
일 킬 빨았으면은 그나마 괜찮긴 해.
잡아주지.
근데 안전만 하면 점수가 안 올라.
사냥은 지금부터다.
또 킬 캐치를 조금만 했어야 됐다고 생각하는데 킬 캐치 할 각이 너무 안 나오긴 함 지금.
날카로운 게 많군.
나이스.
파죽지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야, 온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도망가야 된다 이거.
이런 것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잠깐 눈 좀 감아야겠군.
숨을 고르는 편이
야, 살렸는데? 해야 돼 이거.
재료를 수확할 수 있게.
네.
의식 누나.
사망했습니다.
사냥을 시작하지.
위클 꺼지면 가요.
잡혔다. 사냥을 시작하지. 시작하지.
풀텐데 덧댐 이제.
도망 잡아주지.
언제 꺼져 위클. 아, 위클 늦게 꺼지겠는데 이거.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가긴 해야 되는데.
잡아주지. 가겠다.
Nice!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다섯 명뿐입니다.
도망 사냥을 시작하지.
Nice! Carry가 아니면 이게 뭐임!
사망했습니다.
캐리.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이게 캐리가 아니면 진짜 뭐냐. 무한히 반갑습니다.
두 명만 더.
끝났군. 돌아갈까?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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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캐리. 야, 이건 진짜 캐리지. <laughs> 캐리 몇 점 먹었냐? 솔직히 좀 많이 도태됐었는데 안전하게 하니까 좋긴 하네. 방관버니스 안전하게 하면 좋은 것 같음. 다시 오천구백 점까지 왔다. 올라가자 별코치. 어? 어? 디코 해야겠다 이건. 하키는 못 참지. 그러니까 우리는 나쁘... 하이요.
입니다.
아, 오랜만입니다.
점수 좀 올려주세요.
저도요. <laughs> 버스 태워주세요.
어...
이거 저, 저분도 디코 하나? 곱지양? 아니, 아이디가 어떻게 곱지양이야. 아, 근데 왜 리오 안 해요? 고열픽이라?
앞에 좀 탱라인 더 많아야 됨.
아, 그쵸. 그러니까 너무 저거 리오 해보니까 리오가 버니스보다 심하던데.
사냥이라.
그냥 해조 픽 약간 그 느낌.
음, 진짜 진짜 고열임.
어, 저 이거 방감 버니스거든요?
안녕하세요.
자, 경기 시작합니다.
그 요새 그 안 간다면서요, 치명타.
에, 치명타 진짜 구려요.
할만한
그냥 한 발 한 발 끊어쏘는 건가?
아, 근데 이거 좋음.
그냥 옛날 버니스처럼 한 발 한 발 쏘는 거예요.
음.
농담이 아니고 진짜 버니스 지금 일, 이 tier예요. 과장 아님.
사이캔가?
결코 입진 않아.
사이케라고 하면 너무 먹을 것 같아서 말 안 하겠습니다.
<laughs>
불.
아, 네, 그 정도까진 모르겠고 분명한 건 좋아요. 확실히 좋아요. 아니, 하키님 만났으면 이겨야지.
이제 움직여볼까?
이거 우승하고 꿀잠 자야 돼요.
간단하다.
오케이 오케이. 꿀잠 재워드림 제가. 바로 이 판 자장가 만들어드림.
Let's go. <laughs> 바로 꿀잠.
이만하면 훌륭하지.
오케이.
한 명, 한 명 없애버렸다.
죽은 것 같아. 죽었어요.
잡아주지.
망겜.
잠깐만. 많긴 한데 한번 해볼래?
걸.
궁은 없음.
아, 근데 나 점멸이 없어.
오, 잠깐만.
이거 빼야 되는데? 살아야 살아야 돼.
도망가.
아, 아깝다.
야, 딱 들어갔으면 한 명 잡았을 텐데.
아, 이거 점멸 있었으면은 저도 빼는 건데 이거. 빼면서 딜링하면은 괜찮은 구도였을 것 같은데 점멸이 아까 빠졌어. 나 찍어야 돼.
싸우는 것 같다, 싸우는 것 같다. 진짜 간다.
오, 이거 잡아야 돼. 아, 나 적용분수가 없어.
아, 제발.
어, 나이스. 이거까지. 나이스.
나이스.
아, 점멸 아닌 거 좀 아쉽네.
어, 다했다, 다했다. 얘네가 먹고 아마 일로 올 것 같긴 한데, 동선을. 온다. 한번.
어, 잠깐 생나 나왔어요. 써야 돼요.
음. 쓰고, 쓰고 와요, 이거.
네.
바로 찍을 수 있나?
네, 찍는 중.
사냥하기 아주 좋은 날이군.
얘는 무조건.
나이스 연계.
어, 맛있어. 어, 맛있어.
아, 나이스 쳐. 다 전멸시켜 이거.
죽여, 죽여, 죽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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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이거지.
나이스.
아, 맛있다.
야무지다 야무지다.
심스.
이게 팀이지.
아, 너무 행복해.
어, 행복해. 어, 행복해요.
디, 디코 되는 게 너무 행복해 나는. 제발 나밖에 안 했는데 진짜.
근데 그 뭐지? 딜레이가 좀 많이 심해요.
도망 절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
부활
네, 그러니까 이게 아니 그게 그게 제일 문제가 뭐냐면요, delay가 심하고 안 심하든 간에 확률적으로 그게 터지는 거잖아요. 그게 문제인 거죠.
음. 아, 언제, 언제 그 무빙을 해야 될지를.
루시안이나 아크샨 어, 언제 터질지 몰라. 어, 무빙이 언제 절지를 몰라가지고 kiting을 하는데 존나 무리가 생겨요.
음.
그게 그게 진짜 화나요.
<laughs>
아니 왜 왜 이렇게 만든 건지
그니까.
어디
모르겠어.
예.
쉬는 건 아니야.
얘네 싸우고 있을 확률 좀.
와드 뒤에 두 개 깔고 갈게요 일단. 적용부수 있음.
잡아도
아이고.
어, 이거 돼요?
일단, 일단 살긴 한데 전.
나 내 안에 다이닐 잡았고 얘도 잡혔네 근데.
찬란해.
봤어요?
아,
네네.
자, 도망칠 생각 마.
얘네 여기서 하고 있을 것 같아. 아니 근데 두 명이서 세 명을 저거 하고.
절대로 발톱을 세우지 마.
아, 이거 아까처럼 여기 있는 거 조심.
잡아주지.
네.
소리 들린다.
어, 아든 소리 아닌가 이거? 아, 알피온 소리.
어, 뭐.
빼면서 할게요.
응.
나이스. 이거 빼야 될 듯, 빼야 될 듯?
뺄게요.
사냥을 시작하지.
음. 이거는 갈아도 되겠다. 나이스. 아 먹고 싶긴 한데 저 시체. 나이스. 전상은 다 하나씩 먹겠다. 이거 아니면은 이쪽 가 가지고
어, 여기 아래, 아래. 반피, 반피, 반피. 좀 씹히긴 했어.
자,
아이고.
어이, 뭐야. 전멸 있어요?
이거 뺄게요 이거. 살 수 있나?
아, 이걸 맞았네. 씨. 아유.
살리면은 될 것 같긴 한데 이거.
근데 얘네 일부러 안 죽일 듯? 이러면? 그러면 힘든데, 이제. 아, 근데 왜 이리 심하게 졌지? 죽여, 빨리.
이건 그냥 캐릭 성능 차이인데 진짜 니키 니키 앞라인. 음.
마이너스 구 점. 어, 야, 더 깔았다, 쟤네. 십 퍼센트. 노란팀, 잠깐만, 노란팀이.
이거 어디서 싸우고 있을 텐데. 얘네가 여기 잠깐만. 아 여기에 여기 더 있고 한 팀이 여기 숨어있는 것 같은데?
노란팀 현우, 리오, 헤이즈.
여기, 여기 이렇게 인 것 같은데? 아 뭐야 우리가 여기 있어서 게이득.
음, 음, 음. 이러면 여기 공짜 아니에요? 아래쪽 부시까지 혹시 모르니까 확인을 해보라니까.
공짜긴 한데 아 잠깐만 저 이거 예 차라리 여기가 낫
아, 얘네 풀팀? 로지, 다니엘, 알렉스.
어 다 절로 간다고?
왼쪽 가나? 왼쪽 가면 오른쪽 먹으면 되면 되긴 한데.
좀 한번 지금 고민이 킬 먹으러 갈지 그거거든.
아, 그니까, 어.
자, 임시안전지대 활성화!
어, 뭐야, 쟤, 쟤네 왜 밖에 있어?
이거는
시간과의 싸움이거든요.
아, 근데 일로 온다. 일로 두 팀 오는 것 같아요. 한 팀 올 수도 있고.
인구 몇 초지?
사십 초. 사십 초에. 네, 삼십칠 초, 삼십칠 초.
아 깨비.
아이고. 이러면 빠져야 되는데? 아, 니키야.
이거 아쉬운데.
아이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무조건 빠져야 되는데. 아쉽네.
위엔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위다, 위다.
더.
여기 교전 낫겠는데요, 그러면?
반갑습니다.
예, 나왔다.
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씨.
아이고, 아, 나이스.
아.
아, 근데 킬!
어. 아니 이게 안
킬이 너무 아까워.
아니 평타 때릴걸. 아이 씨 아으 그냥.
하킹 캐치 다 죽었네. <laughs>
아 이게 뚫네. 에잉.
얘는 시간 없는 거 아니야, 근데 혹시? 까비.
아니 그냥 통과해 버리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하나도 안 맞네. <laughs> 까비요.
까비, 까비. 그래도 점수 올랐다.
예. 예, 모르긴 올랐네. 몇 점 올랐어요? 이터죠, 지금.
한번 봐야 돼요. 예. 아 아까 십칠 점이었나?
음. 아, 이터는 점수 진짜 개까이던데, 그냥. 난 다이아일도 지금 보고 <laughs> 이십팔 점 올랐는데요, 저는?
음. <laughs> 어 이십이 점 올랐다.
어, 뭐야, 그렇게 많이 차이 안 나네? 아, 근데 이, 이것도 심하긴 하다. 저, 저 차이가 이제 거의 일, 이 킬 차이기 때문에 심하긴 하겠네.
<clears throat>
아니, 봐봐. 나 딜 잘 넣었다니까, 이 판. 나 잘했어.
그래도 맛있었네요, 이 정도면.
그쵸. 아니, 버니스 달라요, 이제. 다음에 또 만나요.
수고했어요.
네. 꿀잠은 못 주무시겠네요.
바로 한 판 더 돌림.
<laughs> 들어가세요.
바이바이.
예. 네, 아쉽구만. 아, 하킨씨랑 만나네. 오랜만이다. 다음 패치에 하향 엔딩일 것 같다고요? 아, 저도 그, 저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 다음 패치 하향 될걸요, 이거? 이게 지금 이 티어에서 이렇게 쓸만하면은 조금 위- 위로 올라가면은 더 괜찮을 거야, 진지하게. 그래서 진짜 높은 몰지도 몰라요.
기본이다.
어디 가기가 좀 애매하네.
별로 자주 이용하고 싶진 않아.
오산 무조건 있을 것 같은데.
도망칠 생각 말라. 걸릴까 봐.
야, 이게 안 맞아? 말이 안 되잖아, 이건.
끝이다.
아, 진짜 망게임이다. 컷.
내 몸을 풀어.
안심하면 안 되지, 이 녀석아.
잡아두지. 신기하다.
내가 가는 곳만
그럴 것 같더라.
끝이다.
아, 가!
사냥은 도망칠
왜 이리 건방지게. 버니스 탄환 많으면 장점 마, 장점 모임. 어차피 장점 빨리 되는 게 패시브 아님. 왜 내 발이 최대되나? 설마 사사성광을 누가 갔나요?
있어야지.
랭겜에서? <laughs> 탄환 많은 게 좋다고?
발끝
근데 총통이 한 발이잖아요. 근데 이게 공속이 결국에 한 발은 넘쳐요.
진정한
그것보단 빨라요, 공속이. 그래서 한통이랑 안드로메다 한 발이 공속이 무조건 넘침.
좋지. 작은
싸먹힐 것 같은데 좀 불안한데 이거? 아, 이거 무빙 쳐. 아, 이거 딜 안되네. 이거 방관템 하나만 있었으면은 잡았을 것 같은데. 지금 방관 세팅을 간다고 평타를 아예 안 치는 게 아니라 방관 세팅을 가도 평타를 쳐가지고 안드로메다 평타 value가 높음. 그냥 스킬만 갈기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안드로메다가 생각보다 괜찮아요. 그냥 지금 방관템이 좋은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냥.
시야가 튀었어. 유리한 지형이다.
야야야, 봤잖아 점프 뛰는 거. 아 진짜.
끝이
아니 점프 뛰는 거 보였잖아.
해주지 않겠다.
점프 뛰는 게 보였는데 저걸 그냥 당해주면 어떡하니.
잡아두지.
도망가야 돼. 아 씨발 양각당하겠다. 살아야 된다. 방금 그래도 지금 부활시키고 나 부활시키고 하면은 조금 말리긴 했어도 아직 가끔 괜찮아 보이는데 우리 육 킬 먹었거든요? 뭐 많은 킬은 아니긴 한데. 이겼다 이거. 캐리. 야, 이거 캐리가 아니라 모임. 난 모름. Carry carry carry. 아 진짜 잘했다. 방금 판 진짜 잘했다. 판단도 좋았고 팀도 잘 이끌어줬다 이거. 적용보스로 확인도 좋았고. 모른다고? 이걸 모르면은 티어가 어디세요? 라고 하면 안 되겠죠. 농담입니다. 통나무 돌리기 묘기. 혼자 그냥 통나무로 헬리콥터 돌렸다. 근데 우리 팀 잘했어. 어, 교전은 계속 잘한 것 같음. 교전 못할 때가 제일 답답한데. 아 언제 올라가. 야 오십칠 점 개짜 진짜. 일 등에 십삼 킬인데
잡아주지. 끝.
어디로 가라는 거예요?
어떻게 못 잡나? 잡을 것 같은데? 왜 못 잡으면 안 되지. 뭐 원하더야 설마? 운명의 난.
사냥할 때 아주 좋은
어, 마이 궁 좋았는데?
사냥을 시작.
미쳤나 이 새끼. 미쳤어 당신?
아, 결국 부활에 성공을 하네요.
그만 싸우는 게 좋지 않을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델라는 어떤 삶을 살았길래 저런 판단을. 난 모르겠다 저거. 저렇게 하는 게 맞는 거냐 난? 저게 저게 원래 되는 거라고? 아니 왜 나를 먼저 보내 근데 계속. 아 진짜 씨.
한 명 남았어. 끝이야.
아 저쪽 사정큐인가?
재료를 수급할 수 있겠군.
좀 소통 잘 되는 느낌이 나는데 아까부터. 얘네 물렸다.
도망칠 생각 마. 잡아주지.
나이스 마무리. 너무 달고. 진짜 망겜이네 이건. 진짜 망겜 당하셨는데.
사망했습니다.
포킹구도 잡고 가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고여있는 물은 조심해야 해. 사냥을 시작하지.
주변에 사람 많다.
설정됐습니다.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사람 많아서 조심해야 되는데. 빼죠.
잡아주지. 사냥을 시작하지. 고통이 필요할 때도 있는 법이지.
씨가 따져 있는 게 좀 불안하네. 음, 조심.
고여있는 물은 조심해야 해.
마무리했고.
잠깐 눈 좀 감아야겠군. 피 냄새가 느끼지 엉뚱한다. 사냥을 시작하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파죽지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금고 빼고 도망갔나? 금고 빼고 도망갔나 보네.
흔적을 지우기 좋아 보이는
우리 금고 빠져야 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발색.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짐승 냄새.
파죽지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생존자는 이제 어느덧 열 명
안전하게.
멋진
보조가에 사람 없는 걸 미리 확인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판단했고요. 얘밖에 없었어 아까 캐시.
놓치지 않아.
캐시 지금 세요. 캐시도 괜찮은 픽임. 되게 좋은 픽이라 생각해요 저도.
무기교체. 진짜를 보여주지.
잡아주지.
우리 근거가 좀 빠져서.
냉각 상태 양호. 수압이 낮아. 방어를 조심.
사냥을
시원하게 해주지.
짐승 냄새가
물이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또 원하도가 있어?
냉각 상태 양호.
힘들게 하고 있다 쟤.
밟게 될 거야.
더는 못 움직여요. 쉬었다 갈래요.
도망쳐.
너무 더운걸?
전멸 케인으로 이니시 걸려고 하는데?
사냥을 시작하지. 책들이 굴러다니는군.
이제 한번 해볼까?
사냥을 시작하지.
무기교체.
크레딧 많아서 분홍신까지 한번 소환 보고 싶긴 한데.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눈치 싸움이 치열해지겠죠.
잡아주지.
아이, 아이 야, 미스를 전송할 거면 좀 혈팩부터 주지. 육백이라니까 씨발. 계속 지템 주문하려고 하네. 전멸 강화 좀.
사냥하기 아주 좋은 날이군. 잡힐 거다. 사냥을 시작하지.
진짜를 보여주지.
잡아주지.
냉각 상태 양호.
야, 와드 하나 없이 간다고? 너네 와드 없어?
자, 와, 날 기다린다.
수압이 낮아. 물놀이는 좋아하나?
밟게 될 거야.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도망쳐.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냉각 상태 넌 다가올 거야. 시원하게 해주지.
밟게
정신이야?
날
무기교체.
우리야 우리.
밟게 될 거야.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밟게 될 거야. 밟게 될 거야.
아니 치면 안 가요. 그래서
이만하면 훌륭하지. 책들이 굴러다니는군.
이렇게 준비해 갑시다.
미련 갖지 마라.
한 팀 나왔고
최종 안전지대가 곧 시작됩니다. 보안 콘솔 주변으로 이동해야 해요.
이제 한번 해볼까?
밟게 될 거야.
수압이.
사냥감을 기다린 건 밟게 될 거야.
어?
한 건다.
물이 부족해.
잡힐 거야.
물놀이도 좋아하나?
짐승
방어를 조심해. 한눈 팔지.
게임 충분히 하고.
시작하지.
냉각 상태 완료.
도망쳐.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타이머가 적은 사람이 불리해집니다.
좋네. 아, 공원 맞았어, 씨.
이거 냉각 상태. 냉각 상태 완료.
도망쳐.
준비됐어?
끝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정도면 이미 게임을 지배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잡힐 거야. 밟게 될 거야. 밟게 될 거야. 신은 믿지 않아. 도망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캐리.
이 정도면 이미 게임을 지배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아, 어우, 진짜, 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정도.
캐리한다 했잖아. 증명했지? 어. 아, 근데 마이 처음에 헤이즈 끈 거 인정. 그거 진짜 잘했어요. 아, 마이 잘하는데요? 마이 왜 플레임 얘? 얘, 이 사람 플레라서 솔직히 저 안 믿었거든요? 아니, 플레 아니었나? 내가 잘못 봤나? 어, 플레 맞는데? 승률도 솔직히 현지인이야. 아니, 잘하는데? 캐리. 미스를 아닙니다. 데미갓입니다. 이게 캐리가 아니면 뭐임. 난 진짜 모름. 아니, 솔직히 여기 버니스 <laughs> 주 없잖아, 한 명도. 버니스 most입니다. 이 사람들 거의 안 하던 사람들인데 이번에 이번 시즌에 좀 버프 받고 그 다음 하는 사람들임.